수화물 셀프 체크인 안내. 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이조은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laughs> 요즘 바빠가지고 유튜브를 못 올리고 있는데, 사실 제가 어제까지는 회사에서 행사 진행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 행사 준비도 하고 진행도 하고, 그리고 내일부터는 그 회사 또 워크샵이 있어요. 도쿄에서 <laughs> 진행하는. 그래서 아시아 리전 팀, 그리고 타이완, 도쿄, 한국, 홍콩, 중국 등등등등등 모여가지고 진행하는 그 워크샵을 이틀 동안 진행을 할 예정이어서 오늘 하루 먼저 조금 도쿄로 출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각 나라에서 마케터가 오는데 이제 저도 한국 어떻게 하다 보니 이제 제가 가게 됐고요. 저는 이제 디지털 마케팅을 좀 담당하고 있어서 제가 가고, 이제 저 말고 또 한 분이 더 가시는데 이제 그분은 먼저 도쿄로 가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제 제가 그 해외 출장 가는 온앤오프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이제 그 공항에 먼저 와가지고 라운지에서 밥도 먹고 일도 하고 하다가 좀 가려고 했는데 그 법인카드의 실적이 안 됐더라고요. <laughs> 법인카드 라운지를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다가 지금 한두 시간 정도 <laughs> 남아가지고 지금 트랜스퍼 라운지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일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여튼 오늘도 재밌게 한번 봐주세요. 이따 만나요.
に備え、お座席にお着きの際は、常にシートベルトをお締め置きください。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各駅停車の中央林間行きです。本日、東急田園都市線長津田駅で発生したポイント点検の影響により、現在半蔵門線大幅なダイヤ乱れが発生しております。この先、東急線、渋谷から先、東急線の進出が遅れているため、現在、指示が出次第、1駅から2駅。
지하철이 고장나가지고 1시간 동안 지금 지하철에 갇혀 있었어요. 원래 6시 반에 도착해야 되는데 7시 반에 도착할 것 같아요. 오늘 나랑 교통편이 뭔가 안 맞아. 그리고 회사 법인카드 또 우버를 등록하려고 그러니까 카드가 또 등록이 안 되대요. 그래가지고 하여튼 어쩌다 어쩌다가 이제 가게 됩니다. 지금 또 동료분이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빠르게 가겠습니다. Let's go. 그 집 고르라고 왔어요. 여기 체크인 기다리고 있습니다. 집 나온 지 12시간 만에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어쨌든 아무튼 왔고 이제 룸투어 좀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고 슬리퍼 있고 화장실 한번 봐볼게요. 화장실 이렇게 여는 건데 여기서 그냥 비데 화장실 이렇게 샤워실 그냥 깔끔하게 있습니다. 어메니티 그냥 갖고 있을 거 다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룸이 있는데 원래 도쿄 호텔이 좀 작은데 여기도 좀 엄청 크진 않지만 그냥 깔끔하게 있을 거 있다. 그래서 침대, 테이블 조그맣게 있고 여기 이렇게 TV까지 그래서 거울이랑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야경 view. 여기는 내일 다시 아침에 한번 찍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앙증맞은 호텔입니다. 회사 근처, <laughs> 일본 오피스 근처에 있는 방으로 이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저 기다리고 있는 또 동료분이 있거든요. 빨리 만나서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아, 냄새가 good입니다. <laughs>
목소리만 나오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지인 막 <laughs> 이런 걸로 이런 걸로.
이렇게 내가 잘 못해가지고 잘 나오나 몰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 오. 치즈가. 맥주 안주시다. 이거는 근데 한국에 없는 꼬치 맛이시다. 요거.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이 말은 계속 먹을 수 있다.
<laughs> 맥주랑 함께라면.
<laughs> 네네, 맥주와 오늘 돼지 예약입니다. 아, 예, 예.
하나, 둘, 셋.
아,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거 좋을 것 같아.
아, <laughs> 네, 이거 먹겠습니다. 네네.
이거 이거 초코송이에요, 그냥.
근데 이것도 먹어봤어요? 아, 그래요?
초코송이. 예.
이게 맛있다.
이게 똑같이 초코송이 같아서 그냥 그런갑다 했는데 아니, 여기 안에 이 죽순의 맛이 달라.
응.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진짜 맛이 달라.
아, 그래요?
네, 사와 이런 게 맛있대요. 사와 요즘에 더 많이 먹더라고요.
아, 요거 스트롱 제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응.
몽블랑. 몽블랑. 근데 이거 맛있겠다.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네.
드셔보세요.
이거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돼지가 될 것 같아요. <laughs>
단면이 들어 있으면 과일이 많이 들어간 거고 과일이 이렇게 단면이 아닌 거는 뭐 예를 들면 그런 뭐 향 나는 거라던가 막 이런 식으로 그런 거래요.
네네. 오. 네. 오. 오, 진짜요?
응, 진짜로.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
열심히 공부했죠.
<laughs> 저도 제 것도 하나만. 아, 네네네네.
면역 칼로리 50%
아, 네네.
도쿄 아침 view입니다. 여기는 아침 view가 조금 멋있다고 소문이 났었는데 이쪽이 황궁부고요. 이쪽이 National Art Center, 그리고 이게 다 약간 여의도 같은 느낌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해서 보면은 뭐가 있다 해서 줬는데 지금 한국만큼 좀 미세먼지가 약간 있는 것 같아가지고 잘은 안 보여요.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해서 멋있는 view를 이쪽에서는 볼 수가 있답니다. 저는 빨리 화장을 한번 해볼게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마음이 조급합니다. <laughs> 되게 웃기게 나오는데 어쩔 수 없어. 좀 빠르게 해야 돼요. 머리는 요렇게. 오늘 좀 약간 스타일리시한 한국 담당자, 한국 마케터가 되고 싶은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입술부터 발라주고 파운데이션을 안 가져왔네. <laughs> 파운데이션을 안 가져왔어요. 잠시만요. 팩트가 있긴 한데 팩트로 커버가 되나 모르겠어요. 미치겠네. 오늘 스타일리시한 한국 담당자 돼야 되는데 만약에 못 되면은 이건 파운데이션 때문이야. 일단은 뭐 없는 대로 팩트로 베이스를 해주고 얼굴을 또 쳐가지고 이제 쉐딩을 해서 코도 만들어주고 이렇게 윤곽 살아났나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눈썹부터 해서 쭉 내려올게요. 팩트 파운데이션 없이 한 건데 나쁘지 않게 화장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밥을 또 조식을 빨리 먹고 올게요. 조식 먹으면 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밥 잠깐 먹고 올게요. 이렇게 해서 아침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일본식으로 먹겠습니다. 이렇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I want this Japanese yeah, Japanese.
밥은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고 이거 국인가? 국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아침. 늦어가지고 빨리 가볼게요. 오늘 덥다고 해서 트렌치코트 챙기고 셔츠 남방, 노트북, 신발 자라. Let's go.
어떤가요?
일본 출근길 설렙니다.
손에 들고 있는 것도 보여주세요.
아, 예, 라떼 하나 주문했어요. 여기 어디 <laughs> 라떼 여기서 이렇게 하나 주문했습니다. 오늘.
오스트리아 라떼?
네네네.
<laughs> 아, 오스트리아 라떼?
<laughs> 네네, 오스트리아 브랜드였는데 그냥 일본에서 먹습니다.
<laughs>
<laughs>
또 마구로.
マグロの刺身。
はい。
はい。
あ、ちょっと時間お願いします。
오늘 어땠나요?
아, 너무 힘들었어. 근데
짠. 이래야지.
아,
그거 하나. 새우깡, 새우깡.
아니 근데 새우깡 너무 배고파가지고 다 근데 우리만 배고팠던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요.
다들 무슨 태연해?
그러니까요.
아, 진짜 나 이해할 수가 없다.
엄마 떠보시죠, 떠보시죠.
아니 너무 눈물 나.
아, 얘기해, 얘기해. 처음 해요.
먹어봐야지.
먹어봐.
유나님 고생했어.
아니, 내가 와사비부터 퍼보겠습니다. 와사비 가져가세요. 그 와중에 하시네.
아, 소리 소리. 와, 먹어보겠습니다.
사람 많은 이유가 있었네요.
아, 괜찮다. 여기 맛있어요.
그쵸? 말해줘. 구글 별점 좀 믿어도 된다. 4.3부터 믿어도 된다.
여기 괜찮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고기.
진짜요? 진짜 찐 반응이에요? 뭐가 더 맛있어요?
소금구이.
아!
<laughs> 소금구이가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다. 근데 뭐야? 하나, 둘, 셋.
단새우, 일본산 단새우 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미쳤다.
벌써 없어졌어.
응.
이거다.
와, 장난 아니다.
근데 이건 진짜 인정이다. 와, 단새우 진짜 맛있다. 또 매실주 큰 거 시켰는데 사이즈가 요거 이제 리틀 bit 진짜 조금 크다. 이거 약간 우리 좀 먹었다. 3,000원 먹었다. 좀 참고하세요. <laughs> 여기는 다 좋은데 너무 작게 나와요. 이게 또 비싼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먹어보겠습니다. 관자튀김입니다. <laughs> 네네. 굉장히 스몰 피스의 관자튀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응?
엄청난 장점은 맛있어.
응. 비싼데 맛있어. 4.3만 돼도 진짜 높은 건가 보다. 그쵸?
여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긴 하다.
어. 어.
本当に美味しいですね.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이조은입니다. 오늘은 워크샵 이틀차이고 시간이 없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화장을 하면서 브리핑을 좀 하겠습니다. 이번 워크샵 참여하느라 사실 굉장히 걱정을 했어요. 다들 각국에서 오시고 약간 사실 비즈니스 용어를 많이 얘기할 것 같았는데 그냥 아이디어 미팅이었어요. 하여튼 그래서 생각했던 비즈니스 미팅은 아니었는데, 그래서 오늘 일단은 일을 하러 가고, 오늘도 근데 오늘은 좀 가벼운 마음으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아이디어 나온 거 정리하고 어쩌고 할 것 같아가지고, 사실 어제는 굉장히 고난도 영어를 많이 써야 돼가지고 긴장하고 있었는데 그런 미팅은 또 아니더라고요. 오늘 할 일을 좀 빠르게 하고 또 상황 봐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생각보다 빨리 좀 끝날 것 같다. 자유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아침이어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화장 빨리 하고 조식을 좀 먹으러 갈게요. 이따 봐요. 네, 조식 먹는 거 오늘은 양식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따 한번 또 찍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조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서양식으로 한번 주문해봤어요. 다들 일찍 일어나가지고 제가 제일 늦게 밥을 먹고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지. 근데 확실히 피곤하긴 한 것 같아요. 이게 일을 해야 되는데 계속 영어로 해야 되니까 생각보다 좀 빠르게 기가 빨립니다. 저는 약간 이렇게 서양식 먹을 때 여기다가 베이컨을 올리고 그래서 계란까지 올려가지고 이렇게 먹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런 착장으로 입고 나갈 예정인데요. 시아주 가죽 가방, 가죽 가방이래. <laughs> 시아주 가죽 자켓, 그 다음에 NU 니트, 그 다음에 하얀색 치마와 나이키 P6000, 그리고 르메르 필트백을 게시했습니다. 느낌 좀 있나요? <laughs> 이렇게 해서 르메르 필트백 이제야 게시를 해봅니다. 오늘 다 new thing, new thing, 아니 new thing입니다. <laughs> 그러면 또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도쿄 오피스 거리입니다. 약간 테헤란로 같은 느낌이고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 저의 동료분은 오늘 대만 분이랑 약속이 있어서 먼저 가시고 저는 조금 더 늦게 해서 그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스타벅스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워크샵 둘째 날인데 일찍 끝나가가지고 잠깐 숙소에 들렸고 오후에는 지금 이제 신주쿠에 갈 예정입니다. 저희 동료분이 뭐 살 게 있다 그래가지고 저도 따라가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제가 이전에 여기 view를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view가 오늘 날씨가 맑아가지고 view가 예뻐가지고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한조문 그랜드 아크 호텔의 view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훨씬 첫째 날보다 view가 좋아가지고 여기가 황궁 view. 그리고 신주쿠 가는데도 한 20분밖에 안 걸린다 해서 호도닥 또 가볼게요. 일본 전용. 아, 정말. 맨날 여기 갇혀있다가 여기 나오니까 얼마나 좋아. 아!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티켓 발권 완료. 17,000원이에요. 몽벨 엄청 다양합니다. 깜짝 놀랐네. 몽벨 엄청 커요. 여기 이렇게 가방도 많고 구경을 좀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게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가격을 보면은 가격 28만 원. 살 수 없습니다. 근데 또 예쁘긴 또 예뻐요. 초점이 안 맞네. 예쁘긴 또 예쁩니다. 이렇게. <coughs> 아, 사례 들릴 가격입니다. 곰돌이 너무 귀엽습니다. 근데 얘 한 4만 원. 너무 귀엽습니다. 정신 차려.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꼭 오세요. 여기 너무 예쁜 게 많아가지고 여기 가면은 이렇게 뭐지 생광이 됩니다. 딸기모찌를 먹으러 여기 이세탄에 왔습니다. 이거 엄청 맛있대요. 한번 먹어볼게요. 주문을 하면은 이렇게 포장을 해줍니다. 지금 이제 계산하려고 가셨어요. 조금 기다려볼게요. 네, 한번 먹어볼게요. 짠짠, 아리가또네. <laughs>
떨어뜨릴까 봐 갑자기. 대박. 맛있어, 맛있어? 아, 진짜? 음. 아, 왜 먹는지 알겠다. 진짜 맛있어.
신주쿠 유니클로 왔는데, 아, 유니클로 꽃도 팔아요. 대박 사건. 오, 아, 여기는 꽃송이가 많아서 그런가 봐요. 그러면 한 송이가 3,900원이라는 건가? 하여튼 이렇게 꽃을 팔고 있습니다. 또 그럼 유니클로 한번 또 둘러볼게요. 네, 여기는 15,000원. 한국 잠깐 가격 비교 좀 해볼게요. 한국이랑 가격이 똑같아요. 별로 안 싸. 아, 실패. 네, 다른 것 좀 봐보겠습니다. 유니클로 카페도 있어요. 저 이런 거 처음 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팔고 있고 가격은 이렇게 됩니다. 대박 신기해. 제품이 저지 배럴 레그진인데 한국에서는 49,000원이에요. 근데 지금 한 40,000원에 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요거는 사면 이득이다. 이거는 제가 맞으면은 한번 사보겠습니다. 이거 대박 이쁜데? <laughs> 핏은 요렇게 나오는데 조금 제가 키가 작다 보니까 좀 길어요. 핏은 근데 이쁘긴 이뻐요. 요거는 하여튼 살 예정입니다. 하나 구매할게요. 이 사람들이 전광판! 하여튼 고양이를 본대요. 하여튼 고양이를 보려고 이만큼이나 기다리고 있어요. 고양이 나온다! 고양이 나온다!
あ、いるいる。見えた。で、渡るね。
어이구, 미안, 우린 간다!
뭐래요? 이거 빔즈에 가면은 빔즈랑 얘네랑 콜라보해서 낸 게 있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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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그 느낌이 이거랑 조금 다를 수가 있대요. 근데 빔즈에 가면 있을 수도 있다.
아, 그 검정색 로고?
근데 그거는 근데 있을지 없을지는 자기도 잘 모른다.
오, 오, 네네.
그리고 이거 노란 검정색으로 나왔던 건 자기네 뭐 2년 전부터 그때 뭐라고 했는데 없대, 없다.
네. 아, 네네, 맞아, 맞아, 맞아.
결론은 여기는 없다.
아, 빔즈에 또 왔어요. 엘리베이터 내리자마자 살로몬. 네, 살로몬 살라고 했는데. 누가 여기 열어놨는데 여기 예쁜 신발이 많네. 이거 숨겨놓은 건가? 빔즈 한번 또 돌아보겠습니다. 정신 차려야 될 텐데 정신 못 차리면은 지갑 열린다.
아, 또 모델 입은 것도 이쁘네. 오이씨, 이거 신기하다. 한번 저는 또 그렇게 보겠습니다. 칼디에 왔고요. 이제 칼디에서 무엇을 살까 한번 또 보겠습니다. 제 동료분은 spread를 벌써 3개를 샀습니다. 네네. <laughs> 3개를 샀습니다, 지금. 왜?
그러니까 그거 누구 줘야 되려면 하나 더 사야겠네.
아, 네네네.
<laughs>
그녀는 맛있는 걸 잘 사는데 요렇게 샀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한 사람당 3개는 못 사네.
응, 응. 어, 맞아요, 맞아요.
3개까지 살 수 있네. 나는 그럼 나중에 이거 사야지. <laughs> 또 이거 좀 구경해볼게요. 와.
약간 분위기가 색다르죠?
여기 너무 좋다. 아니, 뭐 여기 와야 되네. 뭐 먹거리 사시는 분들.
아, 이거였던 것 같아. 이게 여기밖에 없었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사보지 뭐 칼디.
그럼 또 삽니다, 또.
<laughs>
<laughs> 양배추 절일 때 뭐 먹는 소스가 있다면서요.
여기 있어. <laughs> 여기 있어. 이미 두 개 담았어.
아, 너무 웃기다.
어?
아유, 있네.
<laughs>
너무, 또 이것저것 잘 샀네.
이거 여기 소금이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후추랑 후추 괜찮았어. 그리고 이것도 얘는 소금인데 얘는 레몬인가 뭐 그러고 얘는 뭔지 몰라. 아무튼 그냥 샀었어요. 뭐 맛은 있겠지 싶어서 그냥 그렇다.
칼디는 여기 이렇게 원두를 갈아서 이렇게 판대요. 나 이건 또 처음 봤잖아. 그래서 가격 이렇게 해가지고. すごいね.
우리 영상 아니에요?
괜찮네. Let's take a photo like that.
Like 1, 2, 3.
1, 2, 3. Yeah. <laughs>
Let's share all of the pictures.
With you.
Yeah.
Yeah.
With me. Yeah.
Don't worry about it.
Because I'm not the person to take a picture. <laughs>
아.
안녕하세요. 집이조은입니다. 벌써 한 12시 반, 1시쯤 돼가지고 목소리도 잠기고 얼굴도 좀 피곤하네요. 그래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첫 해외 워크샵이었는데 사실 저 굉장히 뭔가 기대와 걱정을 갖고 왔는데 이렇게 대면으로 사실 볼 수 있는 기회가 없다 보니까 맨날 이렇게 줌이나 구글 밋으로 보다가 그래도 다 같이 한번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는 정말 조금 좋았던 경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걸 좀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제가 좀 사용하는 단어만 계속 <laughs> 사용하는 거예요. 아, 조금 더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 아무래도 좀 리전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영어가 잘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렇게 워크샵이 조금 힘들었던 대신에
오늘 좀 일찍 끝나가지고 좀 이렇게 쇼핑을 하는데, 저도 사실 일본을 이제 10년 만에 오는 거라서 오랜만에 일본 거리를 되게 자유롭게 또 돌아다니니까 <laughs> 그런 건 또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는 남편이 와가지고 남편이 와서 2박 3일 여행으로 시간을 보낼 예정인데 그것도 또 이제 여행 브이로그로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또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동안 워크샵 이제 온앤오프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는 그 도쿄 여행 브이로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좋은 밤 되세요. 구독, 좋아요 또 한번 눌러주세요. <laughs> See you soon.